안녕하세요. 리뷰 달달입니다. 올 한 해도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요. 그래서인지 각종 노트북들이 본격적으로 할인과 특가 대잔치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십이월 연말 특가 할인 가성비 게이밍 노트북 탑쓰리를 선정해왔습니다. 보통 제품들이 이렇게 싸게 나오면 뭐야, 재고 처리하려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들은 하나같이 올 하반기까지 많은 분들이 구매하던 현역 제품들입니다. 일 위 제품은 무려 오십만 원 할인이 진행 중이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삼 위는 에이수스 이천이십이 로그 스트릭스 G 십칠입니다. 가격은 백이십구만 구천 원, 씨피유는 AMD 라이젠 세븐 육천팔백 에이치, 램은 디디알 파이브 팔 기가, 에스에스디는 오백십이 기가, 지피유는 알티엑스 삼공오공, 디스플레이는 십칠 점 삼 인치 FHD, 백사십사 헤르츠 이백오십 니트, 무게는 이 점 오 킬로그램, 윈도우는 프리도스 모델입니다. 에이수스의 가장 상위 제품급인 로그 스트릭스의 이름을 달고 나온 플래그십 모델입니다. 최신 라이젠 세븐 육천팔백 에이치에 알티엑스 삼공오공을 탑재한 십칠 인치 와이드 큐에이치디 해상도의 노트북입니다. 램은 팔 기가지만 디디알 파이브 램 가격이 생각보다 빠르게 안정화되면서 램을 추가 장착해서 사용하기에 매우 좋습니다. 인지도와 퀄리티에서 큰 만족감을 주는 제품으로 유명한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현재 나온 게임들 대부분이 풀옵션으로 구동 가능합니다. 먹스 스위치 탑재로 게임 중에 지연 시간을 줄이면서 프레임 성능을 향상시켜줍니다. 게다가 고전력 게이밍 노트북인 만큼 뛰어난 쿨링 시스템으로 쾌적한 게이밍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위아래도 공기가 들어오고 측면과 뒷면으로 내부열을 뿜는 방식으로 저소음을 유지하는 동시에 공기 순환율이 전작에 비해서 삼십이 퍼센트나 개선됐습니다. 게다가 씨피유 자체에 리퀴드 메탈을 적용해서 이전 세대보다 더 쿨링 능력을 향상시켰습니다. 또 디자인적으로도 독창적이고 우수한데요. 일단 키 배열이 쾌적합니다. 게임이나 작업을 하다 보면 다양한 키를 사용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때 데스크탑보다 작고 좁은 노트북의 키 배열은 은근히 사용하면서 거슬리게 되는데요. 이 제품은 function 키의 간격을 두어서 잘못된 타건을 최소화해주는 점과 상단에 전용 hotkey가 있어 게임상에서 매크로 키로 설정해서 쓸 수도 있습니다. 이런 배려가 느껴지는 부분에서 정말 잘 만들어진 게이밍 노트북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제품의 외관은 조금 게이밍 제품스럽게 느껴질 수 있지만 깔끔하게 나온 편이어서 큰 거부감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포트 구성도 C타입 고속 충전을 지원해서 더 편하게 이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현재 쿠폰까지 적용하면 백이십만 원대 구매가 가능하니까 평소 에이수스 로그 스트릭스 감성을 원하셨다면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현재 에이수스 수리 이슈나 해당 링크 제품에서 새 제품이 아닌 걸 보내주는 것 같다는 의심도 있으니까 구매하실 때 쿠팡 안심케어도 같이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위는 HP 이천이십이 오멘 십육 랩탑입니다. 가격은 백이십사만 구천 원, 씨피유는 인텔 십이 세대 아이 파이브 일이오공공 에이치, 램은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 에스에스디는 오백십이 기가, 지피유는 알티엑스 삼공육공 육 기가, 디스플레이는 십육 점 일 인치 FHD 아이피에스 패널 백사십사 헤르츠 삼백 니트, 무게는 이 점 삼 킬로그램, 윈도우는 십일 홈을 포함한 제품입니다.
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시도 때도 없이 광고로 접한 제품이죠. 게이밍 노트북이지만 깔끔한 디자인과 준수한 성능을 지녔지만 착하지 못한 가격에 아쉬웠던 제품인데요. 현재 백오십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대로 싸져서 좀 더 성능에 적합한 가격대로 나와서 추천드리게 됐습니다. 해당 제품은 성능 모드가 두 버전으로 지원되는데 고성능 모드와 균형 모드가 존재합니다. 성능 모드가 두 개뿐이라서 제품의 구성이 부족해 보일 수 있겠지만 사실은 그게 아닙니다. 오멘 게이밍 허브 앱에서 수동으로 팬 커브를 조절해줄 수 있기에 굳이 여러 모드로 분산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팬 소음을 거의 나지 않게도 설정할 수 있어서 조용히 사용해야 하는 스카나 도서관에서도 무리 없이 이용 가능합니다. 기본적으로 오버워치, 발로란트급의 게임까지 무리 없이 돌아가고 그 이상의 스펙을 지닌 게임들은 조금 그래픽적인 타협이 필요해 보입니다. 게다가 포트 구성이 작업용으로도 사용하기에 괜찮은 제품인데요. 몇 가지 아쉬운 건 디스플레이 힌지 부분이 요새는 대부분 슬림하게 빼는 추세인데 너무 두껍게 나와서 호불호가 갈립니다. 그리고 전원 버튼 위치가 악랄해서 자칫하면 한창 작업 중에 노트북을 끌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좀 개선해줬으면 하네요. 현재 가격 할인이 괜찮은 제품이어서 깔끔한 디자인과 적당한 게이밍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현재 선착순 오백 명을 대상으로 구매 영수증 인증하시면 콜옵투 리메이크 신작, 검은사막 제휴상자, 백일 랜덤박스 쿠폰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이것도 잊지 말고 신청하시면 좋겠네요. 마지막 일 위는 기가바이트 이천이십이 어로스 십오 피 엑스디 십오 점 육입니다. 저희 채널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뭐야, 또 가바이트 또로스 십오 피야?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만큼은 다릅니다. 제가 커뮤니티에서도 올려놨지만 정말 역대급 가격입니다. 백칠십만 원짜리 노트북이 현재 쿠폰 적용가로 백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실사용 후기는 우측 상단에 저희 채널에서 소개해드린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저희 구독자분들도 실제로 많이 구매하고 만족하면서 사용 중이라고 종종 댓글 남겨주시는 제품인데요. 어, 정말 너무 역대급 가격이라서 내가 휴대성과 게이밍 다 충족하는 제품을 찾는다. 이 제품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게이밍치고 십오 인치라는 화면 크기가 아쉽겠지만 이 정도 무게에 삼공칠공 글카가 박힌 제품이 이 가격에는 절대 보실 수 없기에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실제로 제가 내돈내산한 제품이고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으니까 정말 게이밍 노트북 알아보고 계신 분들은 그냥 이 제품 구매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도 더욱 알차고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커뮤니티로 그때그때 핫딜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노트북 구매를 계획 중이시라면 구독해서 빠르게 좋은 할인 정보를 알아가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여기까지 리뷰가 달달한 리뷰 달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